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주 천지 천지인 참부모님, 문선명 참부모님 감사합니다. 참어머니 강혜실 참어머니 감사합니다. 2대왕 3대왕권 감사합니다. 문형진님 감사합니다. 상속자 대신자 후계자이십니다. 아버지, 천일국 헌법에 따라서 철장왕국이 되어서 실체왕국이 되어서 모든 인류가 다 구원받아서 천지에 있는 모든 영육계 영혼들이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최상민의 이름으로 보고드리고 아뢰었사옵나이다. 아주 아멘. 자, 다음 계속합니다. 자, 6 강의를 계속합니다. 6. 원리 본체 되신 하나님은 참사랑, 참생명, 참혈통의 절대성 본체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은 절대성, 절대순결, 절대순혈, 절대순결 가정을 위해 절대성을 절대 지켜야 합니다. 절대순결, 절대종교를 절대시해야 합니다. 7. 원리의 본체를 닮은 인간은 하나님의 속성인 이성이 분성적으로 나타날 때 남자와 여자로 나타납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절대성 정자인 심정을 지닌 참사랑의 씨를 가지고, 여자는 하나님의 절대성 난자인 심정을 지닌 참사랑의 생명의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사랑의 씨, 아담, 해와는 참사랑의 생명의 몸입니다. 8. 원리 본체 되신 하나님은 심정을 중심한 지정의와 진미선의 인격적 본체이십니다. 9. 원리의 본체 되신 하나님도 성장기간과 하나님의 책임 분담이 있습니다. 10. 원리의 본체 되신 하나님은 양심의 주인이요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11. 아담 해와는 밤에 하나님이 품고 길러 나오셨습니다. 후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도 아담과 같이 밤에 하나님이 품고 길러 나오셨습니다. 12. 참부모님 대신 참아버님도 밤에 하나님이 품고 길러 오셨습니다. 13. 참부모님은 평화의 주인, 혈통의 주인이십니다. 14. 참부모님에 의해 밤에 하나님, 낮에 하나님이 해방 석방됩니다. 15. 참부모 대신 참아버님은 실체 참 하나님이 되십니다. 3. 우주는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나? 1. 창조냐 진화냐? 창조다. 왜 창조냐? 1. 모든 존재는 사랑에 의해서 생기고 태어납니다. 따라서 모든 존재는 쌍쌍으로 존재합니다. 과학은 입력보다 출력이 큽니다. 사랑은 입력보다 출력이 입력보다 큽니다. 2. 종, 씨가 다릅니다. 참새와 뱁새가. 씨는 절대 유일하고 영원 불변합니다. 3. 새로운 발전은 반드시 창조성, 새로운 이상 기술이 투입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발전할 수 없습니다. 발전 A가 A-로 가 된 것은 발전입니다. A가 화살표, 진화는 A가 B가 된 것은 진화입니다. 원숭이가 인간이 된 건. 자, A가 A-가 된 것은 발전이에요. 그런다? <clears throat> A에서 B가 된 건 진화입니다. 원숭이에서 인간이 된 것은. 4. 존재가 먼저냐, 사유가 먼저냐? 사유가 먼저다. 왜? 왜냐?
왜냐? 동기와 목적이 선유되기 때문입니다. 선유. 먼저 존재한다 이거죠. 먼저 있다 이거죠. 결론, 진화가 아니고 창조입니다. 따라서 창조설과 진화설의 논쟁이 끝납니다. 진화론의 종언이 선언됐습니다. 이제 진화론 믿으면 안 됩니다. 예? 요즘에 진화론자 믿는 사람이 있어요? 2. 범심론, 유출론, 플로티누스. 창조의 동기와 목적이 없다. 3. 자연발생설, 빅뱅설. 과학자들은 우주 생성에 관하여 빅뱅설을 세우고 그것을 합리화하려고 노력합니다. 과학자들이 본 우주 생성은 약 200억 년 전에 직경 10의 마이너스 34cm의 매우 작은 입자가 무한한 힘이 작용하여 대폭발을 일으켜서 그 폭발에 의한 팽창작용으로 우주가 생성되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200억 년 전에 매우 작은 입자가 무한한 힘이 작용하여 대폭발을 일으켜 우주가 생성되는 동일한 힘이 현재 우주를 지탱하고 팽창작용이 200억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계속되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요? 자, 봅시다. 그러면. 그런데 우주의 팽창이 앞으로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떤 과학자도 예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팽창이 무한히 계속된다면 10의 마이너스 34cm의 입자에 무한한 힘이 작용하였다는 말이 되는데 이것은 그 자체가 초과학의 영역이 됩니다. 따라서 빅뱅설 자체가 과학을 부정하는 자기 모순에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주생성설. 심정의 동기설과는 달리 우주는 어떤 근원에서부터 일정한 목적도 동기도 없이 저절로 생겨났다고 보는 우주생성설이 있습니다. 세상에 이게 맞습니까? 동양에는 역경의 태극생 음양설, 유교의 천생만물설, 서양에는 플로티누스의 유출설, 범신론, 헤겔의 절대정신의 자기발전설, 인도에는 힌두교의 만물발생설, 브라만의 과학자들의 빅뱅설 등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러한 우주생성설에는 인간의 죄도 저절로 발생하였다는 입장이 성립되므로 이러한 학설로서는 죄의 근본적 해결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우주 창조설을 주장할 때 우주와 인간의 창조 목적을 정확히 모르면 죄의 근본적 해결은 불가능하게 됩니다. 만일 죄의 근본을 해결 못하면 하나님과 인류가 소망한 죄 없는 행복한 평화 통일의 세계인 천일국을 실현할 수 없습니다. 4. 원리 본체론에서의 본 우주 창조. 통일원리인 <clears throat> 원리 본체론에 의해서 비로소 합리적으로 설명됩니다. 1. 하나님의 우주 창조는 하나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에너지에서 먼저 하나의 소립자를 창조하신 후 이어서 순차적으로 원자를 창조하고 원자에서 분자를 창조하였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분자로 구성된 여러 종류의 광물을 창조하신 후 유기물, 화살표, 식물, 화살표, 동물의 순서로 창조하시고 최종적으로 광물, 식물, 동물의 총합 실체상으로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자녀로 창조했다고 봅니다.
우주는 인간의 전생의 활동 무대이기 때문에 우주에는 인간이 무수히 번성하게 되어 있으며 따라서 우주는 인류의 고향이고 천주, 영계와 우주는 인류의 본연의 조국이 됩니다. 그렇죠? 따라서 우주는 계속해서 팽창해 가고 있다고 보며 우주 에너지는 일시에 출현된 것이 아니라 장구한 창조의 과정에서 창조의 단계마다 조금씩 가해진 누적된 것으로 봅니다. 2. 하나님은 본성상 본형상의 이성성상의 중화적 통일체로서 중화적 주체로 계신 남성격 주체 아버지 유일자이십니다. 본성상 마음적인 에너지, 본형상 에너지적인 마음은 에너지 본체로서 원인의 세계는 전 에너지입니다. 전 에너지는 마음이요. 마음이 곧 에너지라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은 빛보다 더 빠르죠. 물질 연구는 과학자들의 몫입니다. 현재 과학에서는 물질의 근원이 에너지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질이 있기 전 하나님의 형상이 먼저 있었으니 하나님의 형상의 에너지가 있었고 그 형상의 에너지에 성상의 마음의 에너지가 존재 내재하고 있으니 원인 세계의 전 에너지는 마음이요. 마음이 곧 에너지로서 유일자는 에너지의 본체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에너지가 곧 마음이라는 것은 진공 상태의 에너지와 그 진동 현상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즉 물리적 진공 상태 에너지를 연속적으로 증가시키면서 작용시킬 때 가해진 에너지에서 진동과 함께 소립자가 나타납니다. 이때 진동 상태는 연속적이 아니고 단계적으로 나타납니다. 마치 성악에 음계가 있듯이 에너지도 진동의 계층이 생겨서 그 계층에 대응하는 소립자가 나타납니다. 성악의 음계가 인간의 마음에 따라 나타나듯이 진동의 단계적 현상도 마음적인 것이 작용하였다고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에너지의 계층이 있다는 것은 소립자의 질량의 차이가 생김을 뜻하는 것으로서 결국 소립자의 특성은 마음적인 것에 의해서 규정된다는 논리가 성립됩니다. 이 사실을 자연과학이 귀납적으로 밝힌다면 과학과 종교의 통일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3. 원리 본체 되시는 하나님은 주체와 대상의 관계성을 가지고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본성상과 본형상의 중화적 통일체요 중화적 유일자이십니다. 본성상과 본형상은 주체와 대상의 관계이며 본성상과 본형상의 속성인 본형성과 본음성도 주체와 대상 관계입니다. 자, 주체와 대상은 격의의 차이요 위치의 차이입니다. 격이라 하면 남자는 남성격 주체, 여자는 여성격 대상입니다. 위치의 격의는 남자는 주체격이요 여자는 대상격입니다. 주체는 우측이요 대상은 좌측이 됩니다. 이때 주체가 대상이 될 수 없고 대상이 주체가 될 수 없습니다. 남자가 여자가 될 수 없고 여자가 남자가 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원리와 법도와 질서가 있는 것입니다.
즉 개인이 지켜야 할 규범, 가정에서 지켜야 할 규범, 우주도 원리적 질서에 따라 존재, 운동, 운행하는 천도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남자 여자가 격의적 존재로서 원리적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자기 존재의 위치를 이탈하게 되면 하나님의 창조하신 목적을 완성할 수 없습니다. 만일 한 존재가 자기 위치를 이탈했을 때는 다른 한 존재는 이탈한 존재가 자기 위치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설득해서 자기 자리로 돌아오게 해야 합니다. 완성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통해 완성합니다. 따라서 모든 존재는 상대적으로 존재하며 위에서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완성하기 위해서는 서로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위하여 존재하는 것은 서로 상대를 완성하기 위함이요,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완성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상대를 위하여 살면 상대를 완성시키는 것이요, 상대를 완성시키는 것이 곧 자기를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종적으로는 하나님을 위하고 횡적으로는 주체와 대상이 서로 위하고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성경에는 높아지고자 하는 자는 낮아질 것이요 낮아지고자 하는 자는 높아진다고 하였습니다. 경천애인 사상이란 말도 위와 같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자, 우주는 무한 광대합니다. 광대무한합니다. 태양계 중심한 은하계가 얼마나 크냐? 은하계의 별이 1000억 개가 있다고 우주 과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1000억 개를 1초에 한 개씩 셀 때 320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별과 별 거리가 몇백 몇천만 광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광대한 은하계가 이 우주 공간 내에 1000억 개가 있다고 봅니다. 할렐루야, 아멘.